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xkorean과 함께하는 커피보다 저렴한 한글 지원 한글 게임들 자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커피보다 저렴하지만 그 이상의 재미있는 9개 게임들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박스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매스 이펙트, 발더스 게이트, 스타워즈 구공화국의 기사단, 드래곤 에이지 등의 유명 RPG로 유명한 바이오웨어에서 제작 및 2005년 발매한 오리지널 엑스박스용 액션 RPG 제이드 엠파이어입니다. 2003년 발매한 게임 스타워즈 구공화국의 기사단에서 시도한 독자적인 액션 RPG 스타일을 더 강조하고 거기에 중국 신화의 내용을 어레인지해서 만든 게임이죠.
I swear, one of these days I'll find a way around your guard. Happily. I feel that.
서양인의 관점에서 만든 몇 안되는 동양풍 게임이지만 기대 이상의 완성도와 재미로 큰 화제를 모았던 게임입니다. 1월 29일까지 할인 및 커피 한 잔보다 저렴한 4,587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2입니다. 다양한 시대, 다양한 세계의 영웅과 악당의 편에 서서 시간을 여행하는 정복자 칸과 맞서는 액션 게임이죠. 마블 슈퍼히어로와 악당들을 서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시간이 뒤틀린 도시 크로노폴리스에서 벌어지는 우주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대 이집트에서 미국 서부시대, 사카, 그리고 2099년의 뉴욕까지 시공간을 초월해 여행을 할 수도 있죠. 1월 29일까지 할인 및 4,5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Kick some Kang.
세 번째 게임은 영화 페르시아의 왕자 개봉에 맞추어 2010년 5월 엑스박스 360으로 발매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 페르시아의 왕자 망각의 모래입니다. 페르시아의 왕자 시간의 모래와 전사의 길 중간 정도 스토리라고 하는데요. 스토리가 약간 엉성해서 다른 페르시아의 왕자 게임보다 비교해서 평이 좋지 않은 게임이지만 기본적인 액션은 충분히 완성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3,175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Prince of Persia, The Forgotten Sands.
네 번째 게임은 마치 영화 아바타의 판도라 행성이 생각나는 듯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 플래닛 알파입니다. 이상한 외계 세계에서 깨어난 당신은 부상을 입고 홀로 좌초되는데요. 살아남기 위해 아름답고 다양한 지형을 탐색하면서 외계 행성 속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야 하는 게임이죠. 3,375원으로 아름답고 환상적인 외계 행성을 여행해보시면 어떨까요? 1월 29일까지 할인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건물도 감정이 있어요입니다.
Brick by brick, we band together.
새로운 스타일의 도시관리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Communities and neighborhoods are constructed with new purpose and a shared goal.
건물들이 서로 걷고 대화할 수 있는 도시가 있다면 과연 어떤 세상일까요?
Look at that fella go.
건물들은 저마다 열망, 희망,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Working alongside one another, we can achieve great things, ascend to new heights.
이 건물들은 대부분 서로 잘 지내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죠.
What a beautiful world.
여러분은 이런 도시에 상점, 사무실, 엔터테인먼트 시설과 편의시설을 추가하면서 북적거리는 대도시로 키우며 건물들이 행복하게 살게 해주어야 합니다.
We balance our needs amongst the many. Generations old and new, bringing forth a new era of discovery and commerce.
1월 29일까지 할인 및 4,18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Do you have what it takes to turn this city into the metropolitan empire it yearns to be?
슈퍼 던전 브라더스는 로그를 테마로 한 던전 액션 게임이죠. 강력한 로그 브라더스 일행이 환상적인 로그하임 세계와 지옥같은 던전을 탐험하면서 장대한 전리품을 찾고 악마, 언데드 군단과 맞서며 오래전에 잊혀진 전설적인 로그스타의 이야기를 밝혀내는 게임입니다. 1월 23일까지 할인 및 2,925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라바와 사이클롭스의 저주는 고전 패미콤 게임에서 영감을 받은 8비트 스타일의 플랫포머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어린 소환술사 견습생인 주인공 라바가 되어서 소환수를 사용해서 사이클롭스 군주를 처치하는 게임이죠. 4명의 동료들과 함께 위험한 지역을 통과하면서 저주에 당한 엄마를 구해야 합니다. 1월 23일까지 할인 및 3,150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패미콤 레트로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한다면 추천드립니다. 하이드로 썬더는 2010년 XBOX 360으로 발매된 로켓 파워가 달린 보트를 타고 물 위를 고속 질주하는 액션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이죠. 싱글 플레이 및 로컬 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모드 플레이는 물론 엑스박스 라이브로 최대 8명까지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1월 29일까지 할인 및 단돈 3,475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번 주 마지막 커피 한 잔보다 저렴한 추천 게임은 횡 스크롤 플랫포머 게임 에일리언 호미니드 HD입니다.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100% 손으로 그린 개성 넘치는 고화질 그래픽으로 제작된 게임으로 16개의 레벨과 7개의 미니게임, 새롭게 등장한 50개의 PDA 레벨로 구성되어 있죠. 최대 2인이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부담없는 게임입니다. 1월 29일까지 할인 및 3,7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주 xkorean과 함께하는 9개 한글 지원 커피보다 저렴한 할인 게임들 소개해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이드 엠파이어 발매된 지 17년이 지났지만 지금 즐겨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게임성과 재미를 가진 게임인데요. 추천드리고요. 자, 갈수록 고물가 시대에 저렴하지만 그 이상의 재미를 보여주는 게임들 잊지 마시고 꼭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